안녕하십니까? 6월 21일 금요일 빌립보서 1장 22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대 무엇을 택해야 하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아멘. 예, 잠깐 정지하시고 묵상하시겠습니다. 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네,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 하나님의 백성들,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 그리고 사도 바울을 비롯하여서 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핍박을 받고 고난을 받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을 주신 분은 바로 우리 하나님이심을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그 고난을 받고 그리고 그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 믿음을 주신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무엇이 증거된다고 합니까? 이제 하나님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핍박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이제 그것이 구원의 증거가 되고요. 그 다음에 핍박하는 자들 그리고 말씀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결국 그것은 심판의 증거가 된다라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을 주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견딜 수 있다, 내가 용기 있게 결단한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모든 유혹과 시험과 그 고난 속에서도 이겨낼 힘을 주시는 분이신 것이죠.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요, 은혜를 주실 뿐만 아니라 고난도 주시는 분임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것이 달갑지는 않으신 분도 계실 겁니다. 그러나 성경은 확실하게 말씀합니다. 은혜를 주실 뿐만 아니라, 그리고 사실 그 은혜를 주신 이유도 뭡니까? 고난을 감당하기 위해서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고난은 예수님을 대신해서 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위한 고난이라고 말씀하고 있고, 그래서 우리가 하늘에서 받을 상이 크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상을 위하여 이 고난을 여러분 피하거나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고난을 담대히 이겨냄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상급을 쌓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생사를 오로지 주를 위한 삶으로 사는가라는 것인데요. 사도 바울은 자기 스스로는 어떻습니까? 그저 죽는 것이 예수님을 만나는 그것 때문에 자기에게는 그것이 더 좋고 자기도 원하는 일이지만, 그러나 자기가 살아있음으로 인하여서 이제 빌립보 교회들에게, 성도들에게 유익이 있기 때문에 또한 그는 살아있는 것도 유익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그는 오로지 예수님을 위하여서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혹은 예수님의 사역을 위하여서 자신의 생사를 거기에 온전히 맡기는 것이죠. 이 땅에 미련이 남았기 때문도 아니고 그저 자포자기해서 목숨을 내려놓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만나기 위하여 죽는 것이 유익하다고 말하고, 혹은 또한 자신이 살아있음으로 인하여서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이 교인들에게, 성도들에게 복음의 영향력을 끼칠 수 있기에 그는 또한 자기가 살아있는 것도 유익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정말로 주를 위한 삶으로 죽는 것도 사는 것도 주를 위하여 살고 계시나요? 그리고 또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복음에 합당한 의무를 행하라고 말씀합니다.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 말씀이 뭐냐면 이제 그냥 생활하라는 헬라어 단어가 있는데요. 그런 그 단어를 사용하지 않고 시민의 의무를 행하다라는 의미를 가진 그 단어를 사용하여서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즉 복음에 합당한 의무를 행하라는 것이죠. 정말로 우리가 받은 것이, 내가 받은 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주이심을 선포하는 그 복된 소식을 받은 자라면 예수를 주로 모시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내 인생의 주인은 더 이상 내가 아니라 우리 예수님이시고, 나의 삶은 오로지 이 사도 바울처럼 생사도 주를 위한 것이고 고난도 주를 위하여 받는 것이죠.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사는 것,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받은 자로서 복음에 합당한 순종의 의무를 행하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그리스도를 위하여 은혜뿐만 아니라 고난도 감당하는 삶을 살자는 것입니다. 우리가 은혜를 너무 사모합니다. 그러나 그 은혜를 주신 이유가 고난을 받기 위해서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은혜를 사모하신다면은 그 은혜로 말미암아 고난도 이겨내기를, 그래서 고난 때문에 도망치고 숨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의 합당한 의무를 행하여서 주를 위하여 받는 고난을 기꺼이 감내하고 그로 인한 은총과 그리고 하늘의 놀라운 상을 누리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대적자들로 인해 두려워하지 않도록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자라고 하였는데요. 바로 이 은혜가 또 그 주님의 도우심이고요. 그리고 그 고난이 바로 대적자들로 인한 고통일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같은 말이죠. 이 대적자들로 인해 유혹과 그리고 고난으로 말미암아 내 마음이 흔들리거나 타협하지 아니하도록 날마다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그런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날 세상에 여러 유혹들과 시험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그것을 이길 능력을 주시고 도우신다고 약속하셨으니 정말로 내가 복음을 아는 사람으로서 예수님을 섬기는 사람으로서 합당하게 생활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정말로 주님 이 사도 바울이 자신의 생사도 오로지 주를 위하여 사는 것임을 그가 스스로 고백하였고, 또한 고난을 통하여서도 은혜가 증명되고 또한 고난 가운데 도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됨을 또한 말씀을 통해서 나누었습니다. 주여, 우리가 고난을 피하여 도망치며 숨는 자들이 아니라 주를 위하여 나의 생사를 주님 앞에 내어드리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나가는 모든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